선교사가 이승만을 살려내려고 작전 모의를 했어요. 고종의 왕실에서 가서 그랬어요. 왕이요, 어차피 이 조선은 일본 밑으로 들어갑니다. 일본한테 망합니다. 이것을 막으려면 빨리 루스벨트 미국의 최고의 대통령한테 친서를 보내어서 미국하고 잘 지내면서 살려달라고 해야 됩니다. 그랬더니 그러면 미국의 대통령하고 말할 영어를 한 놈이 있나? 이렇게 물어서 우리가 하나 키워놨습니다. 누구냐 그러니까 한성 감옥에 있는 이승만입니다. 그랬더니 고종이 그래요. 안 돼! 그러면 안 돼. 그러면 나를 죽이고 지가 왕하려고 하는 놈이야. 안 돼. 그랬더니 그러면 일본한테로 나를 넘기세요. 대책이었습니다. 고종이 깊은 고민을 하고 있다가 그러면 이승만 그럼 좀 오라 그래봐라. 그래서 불렀어. 이승만한테 물었어. 너 잘못한 것을 알겠느냐? 그랬더니 잘못한 거 없습니다. <laughs> 위풍당당한 거야. 위풍당당한 거야. 이놈의 자식 살려주려고 불렀더니 안 되겠구만. 당신은 빨리 이 자리에서 내려와야 돼. 당신이 이 자리에 있으면 나라가 망해. 대단한 거야, 이승만은. 아멘. 어제 김문수 지사님 날 좀 보자 그래서 만났더니 이래요. 머지않아 문재인이 목사님 부를 시간이 가까워졌습니다. 틀림없이 문재인이가 청와대에서 목사님 보자고 할 자기 감각이 그렇대. 그러면 목사님 거기 가서 싸게 팔아먹고 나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랬더니 대국민 사과하시고 뭐 잘못했다 하시면 그냥 용서해준다. 그 소리 하면 안 된다 말이야. 이 참 지사님 나를 어떻게 보고 난리야 이거. 그럼 목사님 가서 뭐라 그러냐 그래요. 난 가지도 않아. 씨발 거기 왜 가? 내가 문재인을 만날 수 있는 조건은 하나야. 뭐냐? 깜빵에 가면 내가 면회 갈 거야. 면회. 그냥 이승만이가요 보통 사람이 아닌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나중에 결국은 또 이승만을 달랬어. 그러면 너 영어 잘하니까 너 아니면 루스벨트라고 영어를 말할 사람이 없으니 제발 가자 그러니까. 그러면 고종이 써준 친서는 안 가져가겠다. 이야, 그 밑에 정부 관료가 써주면 내 그걸 들고 가겠다. 그래가지고 결국은요 고종도 안 가져가고 정부가 쓴 바로 각료가 쓴 그걸 들고 인천에서 출발해서 저 오사카를 거쳐서 하와이 섬을 거쳐서 샌프란시스코에 도착해서 샌프란시스코에서는 열차로 동부로 뉴저지를 갔는데 세계 최대 대통령 루스벨트가 뭐 이승만을 기다리고 있나요? 계획도 없어. 선교사 15명이 추천서 써준데 그걸 들고 가니까 러시아 대사를 만나려고 기다리는 중에 그냥 밀고 들어가지고 5분 만났어. 5분.
너 왜 왔냐 그러니까 동방에 해 뜨는 나라. 이거 이승만의 노래야. 흰옷 입기를 좋아합니다. 5,000년 동안 한 번도 남해를 침략을 하지 않는 나라인데 일본 놈의 새끼들이 한국을 점령하고 있어요. 미국이 이걸 해결해 주세요. 그랬더니 루즈벨트가 아 그래? 그런 얘기라면 정식 외교 문서에다 접수하라. 워싱턴에 가서. 그게 5분이 5분. 5분은 끝났습니다. 그리고 선교사한테 보고했죠. 이제 어떻게 할까요? 그랬더니 한국으로 돌아오지 말고 미국의 학교를 입학하라. 그래서 선교사들이 써준 추천서를 가지고 조지 워싱턴 대학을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무슨 공부를 했나 하는 것을 지금 내 통역하는 노태경 경사 아시죠?
네.
통역 잘하죠?
네.
걔가 예일대학에서 공부할 때 내가 걔를 특파원으로 보내가지고 이승만이가 무슨 공부했는 과목을 다 조사해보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여러분 진짜 이거 박수 쳐야 돼. 그 공부의 절반은 신학을 한 거예요. 신학을 한 거야. 할렐루야. 그리고 이승만이가 공부한 그 과목 중에 그 과목 공부하는 그 모든 비용을 목회자 장학금으로 공부를 다 끝냅니다. 목회자 장학금. 하도 영어를 잘해서 처음 입학생한테 예일에서 테스트를 해야죠. 영어를 할 줄 아냐 해보니 하도 잘해가지고 수업을 들을 수 있는 능력 테스트를 했더니 하도 잘해서 바로 3학년으로 들어. 3학년. 3학년으로 들어. 3학년. 할렐루야. 학부 마치고 하버드 대학에서 석사를 하고 그 다음에 프린스턴 대학에서 박사를 했는데 하다가 보니까 목사가 돼가지고는 하나님의 일이 너무 적을 것 같단 말이야. 그러니까는 만약에 그때 선교사들이 목사 만들려고 이승만을 미국으로 데려왔는데 목사 만들어서 왔으면요, 예측컨대 아마 영락교회와 라이벌 뜨는, 영락교회가 맞짱 뜨는 그 정도 큰 교회 하나 만들었지 않겠나, 내가 이렇게 생각이 돼요. 근데 이승만은 벌써 아는 거야. 왜? 한성 감옥에서 받은 하나님의 은사, 이게 뭐냐면 직관력이에요. 직관력. 누구한테 말을 들어서 아는 게 아니니까요. 성령이 다 가르쳐준다고. 그래서 이승만의 그 능력으로 이승만의 최고의 작품인 Japan Inside Out이라는 책을 쓰게 됩니다. 기가 막히죠. 그래서 이승만이가 이제 공부를 하다가 본질을 금방 알아버려요. 내가 이 일을 했을 때 앞으로 무슨 일이 나냐, 이걸 이승만은 배워서 아는 게 아니니까.
직관력, 직관력. 성령의 요즘 말로 말하면 투시의 은사야. 사람 딱 보면요, 사람, 말, 사건 모든 것을 한눈에 딱 알아봐요, 이승만은. 그 당시에 일본을 본 사람이 한두 명이요. 전 세계 지도자들이 다 일본 다 보죠. 그런데 이승만처럼 일본을 본 사람은 이승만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 내용이 뭐냐? 일본은 진주만을 폭격한다야. 그 책을 처음 썼을 때 또라이라 그래고요. 아, 참. 저 식민지 국가에서 유학하러 온 학생이 또라이라 미쳤다고. 한 번도 안 걸렸어. Japan Inside Out. 그런데 막상 1941년인가 44 진주만 폭격이 딱 가미가제가 딱 폭격됐을 때 이 책 누가 썼냐 해가지고 그 즉시에 38만 권이 팔렸어요. 이승만은 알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승만이가 목사하던 것을 수정해가지고 대한민국 전체를 목회하기 위하여 이승만은 국가 설립자로 나서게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승만이 없는 대한민국은 없는 거예요. 이승만이 없는 한국 교회도 없는 거예요. 이승만은요, 아침에 일어나면 무조건 1시간 기도부터 하는데 기도 제목이 뭐냐? 1번이 주여 100만 성도를 주시옵소서. 이 나라가 잘 되려면 이 땅에 100만 명의 기독교인이 일어나야 됩니다. 결국 그 기도는 응답받은 거죠. 받아가지고 동작동 국립묘지에서 이승만의 관이 만세반석 열리니 노래 부르면서 만세반석 열리니 내가 들어갑니다. 이게 바로 이승만의 하관식의 찬송이었습니다. 서서히 내려갈 때에 그 즉시 우리나라 기독교 인구가 108만이 넘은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도는 첫째는 하나님께 감사, 둘째는 무조건 이승만에게 감사하는 거예요. 그런데 목사 새끼들이 이승만을 욕하면 돼, 안 돼? 안 돼. 도라이야, 그 자식. 이거 문재인하고 똑같은 이 자식이야, 뭐. 어? 아이고, 나 도울 이야기. 야, 도울이가요, 이승만에 대해서 뭐라고 말했는지 내가 들려줄게요. 저런 새끼들이 KBS에서 애새끼들한테 쓰레기통을 갖다 붓고 앉았어요. 도울 저 자식이 깜빵 집어넣어야 돼, 이 자식이. 어? 저게요, 여러분, 이게 대한민국이요. 웃기는 짬뽕이요, 웃기는 짬뽕. 도울이가 KBS에서 이승만의 무덤을 파서 던져야 된다, 이런 소리를 해도 국민들이 가만히 있는 거야.
가만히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 도올 저 자식 어떻게 해야 돼? 죽여! 둘 중에 하나에 돼. 돌로 북한으로 보내든지. 그렇게 북한에 좋으면 가라 이 말이야. 찾았어요? 내가 그걸 늘 찾아놓으라 그랬잖아. 어? 그거 딱 잘라가지고 입력해 놓으라 그랬는데 왜 안 해놓은 거야? 도올의 기독교 이야기 1번 빨리빨리 찾아봐. 예. 이게요, 도올이가 이승만에 대해서 말하는 거 보면요, 참 과감해요, 과감. 저거요, 문재인하고 똑같은 놈이에요. 저 본정신 아니에요. 정신감정이에요, 정신감정.
이제 강도가 없어. 중국만 해도 명나라에서 청나라로 바뀌고, 일본만 해도 무로마치에서 센고쿠 시대부터 에도로 바뀌었어. 그러면 그동안 얼마나 다양한 변화가 일어나. 그러면 국민들한테는 좋은 거야. 야, 한 사람한테 니들 500년을 지배받는다.
기독교란 기독교란 것이 이런 가는 거예요.
끔찍한 거 아니야? 응? 그게 뭐 이겨 그냥. 응? 세계의 신성론이 어떻고 위기가 어떻고 지금 니들이야 그거 배워야 되지만, 응? 아니 지겨운데 지겨워. 지겨워서 뭔 나라도 땅만 있으면 좋아.
누가 죽여 이놈아, 네가 죽어 이 자식아. 찾아봐.
너희들은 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모든 사람들은 평등하다.
기독교란 것이 강조자고 어? 기독 찾았어?
미치는 미쳐.
시작부터 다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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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잘 들어봐요. 기독교란 것이 하는 말 한번 들어봐요.
되지만, 응? 아니 지겨운데 지겨워. 지겨워서 뭔 나라도 땅만 있으면 좋아. 너희들은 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모든 사람들은 평등하다. 미치는 거지, 미쳐. 어? 기독교가 들어와서 이러니까 미치는 걸 생각할 필요도 없는 거야. 그러면서 기독교인들이 또 그 선교사들이 와서 서양에
아, 이거 아니잖아. 아, 참나 뭐하나 도대체. 할머니들이.